또한 조리 시간과 재료 단가, 식품위생법까지 고려해서 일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
직업은 되게 수많은 것 중에 하나여서 우리나라의 직업, 우리나라인지 세계인지 모르겠지만 10,000개가 넘는다고 해요. 직업이.
마지막으로 이정환 선생님 모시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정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 같은 청소년 여러분들을 청소년 센터라던가 또 청소년 관련 기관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또 지원을 해주는 청소년 지도사가 원래 제 본 직업입니다. 여러분들이 직업에 대해서 조금 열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남들이 꼭 직업을 하나만 갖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직업을 꼭 하나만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여러분들만의 새로운 직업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내셔도 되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업에 대한 편견을 조금 버리시고 직업에 대한 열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직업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유튜브 나와도 돼? <laughs> 다 나와, 다 나오자, 다 나오자.
얘들아, 얘들아, 잠깐, 잠깐. 우리 지금 만족도.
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청소년 지도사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청소년 지도사 그리고 뭐 유튜버, 모델 사실 좀 많이 안 어울리죠. 근데 제가 청소년 지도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앞에서 또 진로 강의를 할 수 있게 됐는데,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저 두 직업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라고 하시더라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시면 그 두 직업을 이을 수 있는 어떠한 키포인트 하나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
많아요, 많아요. 거의 살려달라고.
네, 먼저 네, 최대한 많이 받아볼게요. 네. 네네네. 네?
키 크죠? 갑자기
키는 저도 잘 안 커가지고.
갑자기 키 상담 클리닉이.
네. 페이스북이요? 네, 페이스북 하고 있는데 이정환이라고 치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친구 걸어주세요. 다 받을게요.
친추 맞아요, 친추.
해주실 거예요. 아마 근데 쌤은 저랑 할 거예요.
맞아요, 봤어요.
쌤은
그리고 선희쌤도 같은 거예요.
뭐하냐고? 이거 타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. 우리 친구 스티커 붙여줄까요? 딱. 물고기 잡았어요, 우리 친구? 잡았어요? <laughs> 잘했어요. 아, 여기. 아, 우리 친구 여기 이름 썼어요. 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우리 친구 뭐 하고 싶어요?
잠깐만, 일로 와봐. 고민 안
우리 친구 뭐 할까요?
저는 야구, 얘도 야구.
야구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여기 이름 쓰고. 됐다. 여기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?
7살.
7살. 오, 여기 동그라미. 동그라미.
그리고 얘는 이도윤이.
됐다. 아, 그래요? 우리 친구도 이름 쓸까요? <laughs> 우리 친구 이거 해봤어요?
내가 써줄까?
<laughs> 우리 친구 어지러울 수 있어요? 잘 쪼였어요? 어지러움 말해야 돼요. 알았죠?
하고 있어?
하고 있는 거지, 친구야.
이런 거 안 해? 왜?
재밌어서 하는 거지. 여러 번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이고, 응. <laughs> 쌤 잡아줄게, 손 잡아줄게.
근데 맞아요. 횟수 제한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온 애들이 또 와요, 계속. 진짜 한 10번 한 애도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횟수 제한 있으면은 정한쌤은요? 홍보도 나갔었고 VR도 같이 했었어요. 아까 많이 데리고 왔었어, 애들.
맞아요.
밖에 애들이 여기까지 잘 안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밖에, 그러니까 연달아서 체험을 하러 가면은 부스를 많이 돌긴 하는데 여기가 위치상 이거를 하려고 또 오셔야 돼가지고
밖에 재밌는 게 많아.
맞아.
그리고 또 유모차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아예 거의 출입이 좀 어려우셨던 것도 있고.
음.
웹툰.
어머니들이 제일 좋아했던 게 가만히 있으면서 체험을 하니까
광고도 딱 알아봤고
음, 활동적인 게 좋더라고요.
앞에 그 홍보 했다가도 취소됐다고 문자를 다 돌렸는데 5명.